우리가 또 확통 허수가 되면 안 되잖아? 한번 질문할게. 확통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단원이 뭐야?
경우의 수. 당연히 확통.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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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경우의 수야? 이 경우의 수 하나로 확률, 그 뒤에 통계 문제들이 모두 연계될 수 있다. 확률과 통계만큼 평가원이 제시하는 추론, 대입과 나열에서 센다, 파악한다, 이거에 걸맞는 단원이 없어. 과목이 없어. 잘 봐. 확통은 결국 뭐에서 시작해서 뭐로 끝난다? 경우의 수, 말 그대로 세는 거라고. 세는 걸 잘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근거 있게 세면 돼. 그리고 그 근거가 납득이 돼야 돼. 어떤 단원에서든 나는 이렇게 일관되게 세고 일관되게 풀 거야 하는 그 관점이 너무너무 중요한 과목이야. 평가원은 절대 그걸 놓치지 않아. 그 이상 괴랄한 걸 주지 않는단 말이야. 근데 거기서 우리는 막 이렇게 헤엄치고 있으면 안 된다고. 이거 할 땐 저렇게, 저거 할 땐 저렇게 이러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잘 세기 위한 어떤 도구를 준비해야 되는 거지. 이 문제는 딱 이렇게 풀려. 야, 3H8로 끝난다? 와, 졸라 신기하네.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그럼 절대 확통 실력이 안 는단 말이야. 마지막에 안 넘겨져. 그래서 우리 입장에선 마치 해설지처럼, 마치 누군가의 엄청 아름다운 풀이처럼 그 하나의 값, 하나의 공식처럼 뭔가를 가져가는 게 아니라 세야 되는 거야. 잘 세기 위해서 우린 단원별 어떠한 개념이 있었는지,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이런 걸 배우는 거야. 잘 봐. 그래서 확통을 잘 하려면 가장 첫 번째, 어떤 문제를 풀더라도 어떤 관점으로 가야 돼? 사건을 뭐 해야 돼? 나누기야. 그 다음에 이 사건 나눈 걸 세는 거야. 그 세는 과정에서 몇 가지 도구들이 있었지. 수형도로 나눌 수도 있었고, 아니면 어떤 거? 여사건도 있었고, 뭐 등등 많았잖아, 상황은. 그건 도구일 뿐인 거지. 그리고 그 세는 것에 대한 당연히 개념이 있을 거야. 개념 무슨 말이에요? 아니, 우리가 배웠었던 상황들이 있잖아. 중복조합, 뭐 중복순열. 그럼 내가 이 상황은 중복조합을 쓸 거야. 이 상황은 순열을 쓸 거야. 뭘 쓸 거야? 그것에 대한 뭐가 필요하다? 구분이 필요하다. 그 다음 잘 세면 된다고. 근데 그 과정에서 이렇게 생각해야 돼. 내가 생각하기에 어떤 기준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였어. 나는 그거 너네들한테 어떻게 얘기했냐면, 보통 문제가 조건이 하나는 아닐 거 아니야. 두 개, 세 개 이상이면 어떻게 한다고 했어? 그 기준을 먼저 우선적으로 세팅을 하자고 했단 말이야. 가조건, 나조건, 다조건 있어? 그럼 가조건 먼저 세팅해. 가조건을 해석해봤더니 A 곱하기 B가 뭐래? 홀수야. 그럼 이거 어떻게 세팅할 수 있어? A하고 B가 뭐로? 모두 홀수로 세팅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 홀수로 세팅된 상태에서 나조건, 다조건 읽어. 이해돼 무슨 말 하고 있는지? 이런 기조를 알고 있으면 된다 이거지. 그럼 이렇게 내가 해놓으면 내가 어디가 부족한지 100% 알 수 있어. 아, 나는 문제를 시작을 못하네. 아, 사건을 나눌 생각을 못하는구나. 한 번에 뭔가 삑 하는 답을 내기 위해서 확통에 접근하다 보니까 안 되는구나. 네 번째, 어떤 것까지 알면 좋겠냐면 하나의 개념 상황을 여러 개의 문제 표현으로 나눌 수 있으면 제일 좋지. 결국에 배운 개념은 한정적인데 상황은 여러 가지 나올 수 있잖아. 중복조합 나왔어. 어떤 구조가 있었어? 음이 아닌 정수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 기억나? 또 뭐 있었어? 이런 것도 있었잖아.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도 중복조합이었고. 또 뭐도 있었어? 서로 구별되지 않는 공을 구별되는 새끼들한테 나눠주는 거 기억나? 그래서 내가 이런 말 했잖아. 대통령 뽑는 거, 국회의원 뽑는 거. 3명의 후보자가 있어. 유권자가 있어. 8명이 표를 던져가지고 얘를 뽑을 거야. 그것도 중복조합이라고. 왜냐면 사람이 다른데요? 구별되는데요가 아니라 내가 표를 던지는 행위는 똑같잖아. 또 중복조합에 대한 개념도 하나 더 있었어. 뭐도 있었니? 기억날까 이거? 1하고 2하고 3이 있어. 이걸 중복해서 뽑는 거야. 그럼 어떻게 뽑을 수 있어? 예를 들면 111, 112 뭐 이런 거 있었지. 이 중복조합이 뭐 우리가 뭐 3H 뭐 3 이렇게 쓴다고 했을 때 얘가 조합으로 표현돼서 5C3 이렇게 표현되잖아. 이거 애초에 증명부터 해주지 않았어? 얘를 구분막대기도 했고 또 이것도 했단 말이야, 이것도. 그래서 모두 구분돼가지고 얘는 111이 아니라 123으로 표현된다. 얘는 그러면 124로 표현된다. 아, 그럼 쭉쭉쭉 가가지고 얘가 마지막이 3, 3, 3 했을 때니까 3, 4, 5 이렇게. 아, 그래서 서로 다른 5개 중에서 3개를 뽑는 것과 똑같구나 해가지고 이렇게 했던 거라고. 그런 것들이 고스란히 당연히 적용될 거란 말이야. 이해돼? 뭔 말인지? 자, 문제를 풀어볼게 이제. 이런 그냥 거시적인 관점 안에서 계속 갈 수 있어야 돼, 얘들아. 알았지? 님들의 약점이 어딘지, 개념이 부족한지 따질 수 있어야 돼. 이건 추론이 많지 않다고. 알았지? 가볼게요. 아니, 28번이 어려웠다 싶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뭐가 어려워? 개념으로 배운 게 있단 말이야. 이거 보자마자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은 곱셈, 정, 리. 아, 뭐해! 곱셈 정리 시행을 연속적으로 하면 확률 곱한다. 오케이가 아니라. <laughs> 아니, 곱셈 정리, 곱정이 뭐였어? P, A 곱 B 사건 요놈인데 시행을 여러 번 한다고 가정했을 때 A가 먼저 일어나고 B가 일어날 건데 A가 일어났다는 전제로 가는 거 요거 확률 곱하는 거 기억나야 된다고 했단 말이야. 우리 분명히. 동전을 던졌어. 짝수가 나오면 A를 선택해야지. 동전 던졌어. 홀수 나오면 B를 선택해야지. 했다고. 갈게요. 주머니 A에는 1, 2, 3이 있다. 그 다음에 주머니 B에는 1, 2, 3, 4가 있다. 이거부터 마음 편안해져야지. 아, 많이 봤었던 공 뽑는 건가? 하는 거야지. 자, 근데 쭉쭉쭉 가서 뭘 한대? 다음에 시행을 한대. 박스 내용 확인한다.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나오는 횟수가 3의 배수이면 끊어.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부터 하는구나. 근데 얘가 어떤 상황을 나눈 거야 지금? 3의 배수인 것과 당연히 밑에 보면은 3의 배수가 아닌 것으로 나누잖아. 3의 배수 어떻게 만들어져? 3, 6이니까 몇? 3분의 1 확률로. 여기는 이 확률이겠지. 잠깐만 냅둬봐. 어떻게 구성될지 모르니까. 근데 이렇게 시행됐을 때 뭐래? 주머니 뭐에서? 주머니 A에서 꺼냈대. 뭘 꺼냈어? 동시에 두 개의 공을 꺼냈네. 이렇게 내가 시각화하라고 했다. 근데 그때 뭐라고 했어? 나오는 횟수가 뭐가 아니면 3의 배수가 아니면 이번엔 뭘로? B에서 뽑는데 몇 개를? 두 개를 뽑는데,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A에서 공이 뽑아지고 B에서 공이 뽑아지는 그 시행조차도 두 개로 분류돼서 나오는구나. 그게 어디에 시행부터 시작된다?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부터 시작되는구나 라는 것까지 알게 되는 거지. 이해됐어? 그럼 이건 우리가 배웠던 대로 생각해보면 사건을 나누는 건 지금 기본적으로 나눠지고 있지. 근데 그 과정 안에서 우리가 배웠던 개념을 생각하면 뭐였어? 곱셈 정리. 왜? 연, 속, 된, 시행이니까. 이게 기억이 나셔야지. 이해됐어? 자, 이제 문제 더 읽어볼게. 근데 뭐라고 했냐면 꺼낸 두 개의 공에 적혀져 있는 수의 차를 기록한대. 끊어봐. 차를 기록한다. 아, 확통은 특히나 얘들아 더더욱 해석은 어떻게 한다 얘들아? 이해해야 된다고 했어. 이해하려면 어떻게 된다? 예를 들어서 해본다고 했어. 확통이 그게 되게 심하다. 어? 차가 뭐가 나올 수 있지? A에서? 아, 만약에 1 같은 거하고 3 같은 거 뽑은 거구나. 그럼 차가 얼마다? 2야, 이런 거구나. 여기서 만약에 2하고 만약에 4를 뽑았다? 아, 차가 지금 2를 얘기하는 이런 거구나. 마지막 뭐래요 이제? 이 시행을 몇 번 반복? 두 번. 아, 이거를 두 번 하는구나. 아, 그렇구나 하는 거죠. 여기까지는. 그렇구나. 근데 그래서 뭘 했어? 두 수의 평균 X바. 아, X바가 나왔구나. 표본에 대한 평균 이거 뭐라고 했어? 2분의 첫 번째 시행에 대한 거, 두 번째 시행에 대한 거 이거라고 했잖아. 기억나요? 근데 걔가 얼마다? 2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걸 더한 게 뭐다? 4다. 아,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시행을 두 번 할 건데 이 전체 시행을 한 번으로 뜻하는 거야? 그 첫 번째 시행에서 나오는 x1의 값이 x2의 값이 더했을 때 4구나. 그러면 이게 나왔으니까 자연적으로 얘 뭘 할 수밖에 없겠니? 사건을 나눌 수밖에 없겠지. 어떻게 해요? 이대로 할게. 2, 2, 또 <laughs> 1, 3. 이 세 개밖에 없을 거 아니야, 사건이. 근데 얘가 겹치는 거 있어 없어? Nothing. 아니, 이 세 개가 겹치는 게 있냐고. 없잖아. 그럼 나중에 뭐 하면 돼? 더하면 끝. 됐어? 그러면 얘부터 보자. 우리 얘부터 보자. 야, 근데 이 둘을 보고 뭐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가야 돼. 같을 수 있다. 그럼 봐봐. 이게 지금 첫 번째 시행이고 이게 두 번째 시행이야. 둘 다 2, 2가 나와야 된다. 이 2가 뭐야? 차가 2가 나와야 된다고. 그러면 아까 이것처럼 이거 1, 3 같은 거, 여기서는 뭐 2, 4 같은 거, 또 뭐 1, 3 같은 거, 또 뭐 없네요? 그런 거라는 얘기야. 근데 상황이 여기서 발생할 수도 있고 여기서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어떤 시행을 해서 주사위를 던지는 시행을 통해서 얘인지 얘인지부터 구분해줘야지. 맞잖아. 그러면 아, 내가 이거를 1번 경로라고 하고 이걸 2번 경로라고 이렇게 나눠볼게 한번. 이해됐어? 그럼 봐봐. 1세트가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 당연히 뭐하고 뭐가 있을 수 있어? 1번 경우도 있을 수 있고 2번 경우 있을 수 있잖아, 당연히. 그럼 그 1번 케이스일 때는 언제냐고. 3의 배수의 눈이 나올 때라고. 이게 지금 뭐라고 했으니까 우리 연속된 시행에서 확률 곱하기 확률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여기서 만들어지는 확률과 여기서 만들어지는 확률을 곱하면 끝나겠구나. 끝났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3분의 1을 곱해야겠죠. A에서 만들어지려면 1번 케이스가 되려면. 근데 거기서 차가 1, 3 돼야 2로 튀어나올 거 아니야. 근데 몇 개의 공을 뽑는다고? 두 개. 그러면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다고. 근데 하필 뭘 뽑아야 될 수밖에 없다. 1하고 3을 뽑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2C니까 몇 가지다? 한 가지 하면 되는 거죠. 이해됐어?
오케이. 그 다음에 요 2번 케이스일 때는 3분의 2로 시작해야 되겠지? 그 다음에 3분의 2는 이쪽 가야 되는 거야. 그럼 이쪽에서 1, 3 아니면 2, 4였네. 맞아? 그러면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두 개 뽑는 거는 똑같고요. 그 중에 몇 가지 있는 거야? 두 가지나 있는 거잖아 지금. 아, 네 개구나. Sorry, baby. 이렇게 1, 3 뽑는 거 아니면 2, 4 뽑는 거밖에 없잖아. 근데 요 놈하고 요 놈이 얘들아 동시에 일어나니? 아니잖아. 이 경로 아니면 이 경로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거잖아. 그럼 뭐 해야 돼? 곱해야 돼? 더해야 돼? 더해야죠. 그러면 3, 3, 9분의 1이고요. 9분의 2네요. 9분의 3이니까 3분의 1겠네. 이해됐어? 이게 지금 첫 번째 시행에서의 확률이라고. 근데 오메? 이것도 연속된 시행인데 이 두 번 시행하는, 즉 이 퍼스트와 세컨가 또다시 연속된 시행 아니야? 이것도 지금 확률의 곱셈 정리라고. 그럼 첫 번째 만들었었던 요 3분의 1과 두 번째 세팅했었던 그놈의 확률을 뭐 하시면? 곱하시면 끝나겠네. 그러면 두 번째 two hand, 아니 two hand가 아니라 세컨. 세컨는 뭐야? 똑같은 거 아니야? 야, 그럼 얼마 곱하기 얼마야 그냥? 그래, 제곱이었다고. 얼마? 뭐가 어렵냐 이거지. 자, 이거 보자. 그러면 3하고 1인 경우 1대로 가가지고 똑같이 가볼게요. 퍼스트부터 갈게. 1번 케이스, 2번 케이스 똑같다 이거야. 그럼 퍼스트는 어떻게 해? 3이 나와야 돼. 어? 3 되는 거 없잖아. 차이가 없잖아. 그럼 뭐야? 0, 0, 0. 근데 3분의 1이라는 시행을 간 다음에 0이니까 3분의 1 곱하기 0 이러시면 되겠지. 맞잖아. 그럼 두 번째는 밑에 거잖아. 밑에 거. 그럼 어디부터 시작해야 돼? 3분의 2부터. 이렇게 한번 우리가 대가리 쓰고 나서는 그냥 쉽다고. 3분의 2 곱하기 얼마예요? 두 개를 뽑는데 3만큼 차이 나야 돼. 4, 1밖에 없는 거지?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 상황에서 몇 개밖에? 한 개밖에 없구나. 그럼 3, 3이니까 9분의 1이네? 그럼 두 개를 더하는 거니까 9분의 1밖에 안 남겠네. 됐어? 그 다음 이제 second two hand 1번 케이스, 2번 케이스 나눠서 이제 1 나오게 만들자. 차이가 됐어? 자, 이제 바로 가자 우리 이제. 그럼 3분의 1 곱하기 이제 뭐겠어? 차이가 1 나오려면 1, 2 아니면 3이잖아. 그러니까 두 가지나 있네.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 것 중에 두 가지나 있네요. 됐어? 두 번째 간다. 그럼 3분의 2 곱하기 확률을 곱셈 정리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아, 1, 2 아니면 2, 3 아니면 3, 4 끝! 아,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뽑는데 총 몇 개나 되네? 세 개나 되는구나. 그럼 6분의 1 3이니까 2분의 1이야. 2 지워지니까 얘는 3분의 1이겠네. 그러면 3분의 2야. 3분의 1이야. 이건 얼마? 9분의 2가 되겠네. 이거 9분의 3이거든? 더하면 얼마? 9분의 5가 되겠다 라고 할 수 있겠다. 괜찮아? 그럼 얘 곱하기 얼마를 곱해야 돼? 9분의 1. 얼마? 81분의 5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얼마? 9분의 1이잖아. 근데 81분의 5인데 이건 요 한 케이스였지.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지. 왜냐면 이 시행하고 이 시행을 곱하는 거잖아. 그럼 얘가 얼마 나오겠어? 1일 때가 9분의 5가 나오겠지. 3일 때는 9분의 1이 나오겠지. 똑같잖아. 그러니까 얘 곱하기 얼마 하시면 된다? 2. 그 다음 얼마 더하면 된다? 9분의 1. 근데 얘는 얼마랑 똑같다? 81분의 8이랑 똑같잖아. 그럼 81분의 10이고 81분의 8이니까 81분의 얼마? 18인가? 이렇게. 아, 9잖아 이거. 왜 이래.
9, 9, 81이잖아. 그쵸? 9, 9, 10, 아, 19네. 쏘리. 자, 29번은 뭐였냐? 그림이 나오면 쫄면 안 돼. 반대로 나한테 정보를 많이 주겠다 생각하고 기뻐해야 된다. 앞면에는 문자 A, 뒷면에는 문자 B가 적힌 한 장의 카드가 있다. 한 개의 동전을 사용하고 뭔가를 하나 봐. 시행을 보자 한번. 앞면의 횟수가 두 번이면 뒤집고, 앞면의 횟수가 1 또는 0이면 뭐 한다? 뒤집지 않는다네. 뭐에 의해서 시행이 만들어져? 동전을 던지는 행위지. 여기서 내가 뒤집는 것과 뒤집지 않는 것에 대한 뭘 찾을 필요는 있겠어? 우선 먼저 확률을 찾을 필요는 있겠지. 아, 왜냐면 그게 나눠져 있으니까. 그럼 얘가 확률이 얼마야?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잖아. 4분의 1이겠지 확률이. 그냥 반대로 얼마겠어 당연히. 4분의 1. 당연한 거지. 넘어가 볼게. 근데 처음에 뭐래? 문자 A가 보이도록 카드를 놨대. 문자가 A가 보이도록 카드가 이렇게 있는데 동전을 던지면서 앞면이 두 번 나오면 뒤집고 아니면 안 뒤집고 뭐 이런 거야 지금. 이 시행을 몇 번? 아, 5번. 잠깐만, 5번을 한다고? 반복을 한다고? 여기서부터 우리는 뭘 느껴야 돼? 무슨 개념이 떠올라야 돼? 무슨 시행? 그래, 독립시행. 그렇게 주제를 준다니까. 단원이 조금은 구분돼 있잖아. 조건부 확률을 쓰면 된다. 독립시행을 한 거네? 그럼 어떤 구조인지 바로 나오죠. 어떤 거 느낌이야? 5C 어쩌고에다가 뭐 몇 제곱 몇 제곱 이런 느낌 아니야? 문제 뭐래요? 그래서 어떻게 된대? 문자 B가 보이도록 한다. 문자 B가 보여지려면 어떻게 돼야 되지? 이제 이것만 해석하면 될 것 같아. 그럼 B가 보여지려면 한 번 뒤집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몇 번 뒤집어져도? 세 번. 오메? 바로 보이네? 얘가 몇 번 뒤집어진다? 홀수번이네 라는 거지. 그럼 홀수번 뒤집는 거에 대한 사건을 뭐 하시면 되는 거야? 나. 넣으면 되겠지. 그럼 홀수가 몇 번 나온다? 한 번. 또 몇 번 나온다? 세 번. 다섯 번 나온다. 아, 홀수가 다섯 번이 아니라 <laughs> 뭔 소리야. 뒤집는 걸 다섯 번 뒤집는다. 그러면 나머지는 다 어떤 거겠어? 뒤집어지지 않는 걸로 생각하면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뒤집어지지 않는 걸 X, 뒤집어지는 걸 동그라미로 표시하겠다까지만 보시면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럼 이제 끝났네. 얘는 어떻게 되겠어? 우리가 독립시행이니까. 서로 다른 다섯 개 중에서 몇 개만? 한 개만 생각하면 되는 거지. 한 번이 뭐가 돼야 돼? 저게 돼야 되는 거니까 4분의 1의 몇 제곱? 한 제곱. 그럼 여기는 4분의 3의 몇 제곱? 4제곱. 이게 바로 개념이었다. 여기 어시 얼마? 3이요. 4분의 1의 몇 제곱? 세제곱. 이거 실수하지 마. 4분의 3의 몇 제곱? 주제곱. 여기는 5C 5요. 그러니까 4분의 1의 몇 제곱? 5제곱. 끝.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럼 3개 뭐 하시면 돼? 더 하시면 되지. 왜 더하는 거야? 겹치는 게 없으니까. 끝. 이렇게. 넘어가도 돼? 이 정도였어. 30번 마무리 지어보자. 그럼 간다. 야, 13 이하의 뭐래? 자연수지. 근데 A가 이렇게, B가 이렇게, C가 이렇게, D가 이렇게, 이거 뭐야? 13 이런 뜻 아니야? 자연수라며. 이거지. 만약에 이 조건으로 끝나면 이거 정답이 뭐겠어? 서로 다른 13개 중에서 4개를 중복해서 뽑는 거야. 그게 잘 이해가 안 되면 있잖아. 이 정도는 사치가 아니야.
1, 2, 3, 4, 5, 6, 7. 아씨, 쓰기 싫으네. <laughs> 13 이렇게 썼다고 쳐봐.
그러면 이 여러 개 13개 중에 중복해서 4개를 딱 뽑았어. 4개를 팍 뽑았어. 2, 3, 4, 5를. 뽑는 순간 집어넣으면 되잖아. 근데 2, 3, 2, 3을 뽑았어. 그러면 2, 2, 3, 3 뽑으면 되잖아. 그게 중복조합이야. 그러니까 중복조합 쓰는 거구나. 근데 이렇게 안 나오겠지. 밑에 조건 있잖아. 가보자고. 뭐래? A 곱하기 D는 홀수면서 B하고 C는 짝수다 이거야. 어? 야, 생각해봐라. 그럼 A하고 D가 홀수면 이거 어떻게 해석할래? 둘 다 홀홀. 얘는? 근데 나눌 수 있잖아, 사건을. 홀홀이랑 끝났네. 그럼 얘가 뭐뭐뭐? 홀홀 아니면 짝짝이겠구나. 끽해봤자 사건을 몇 개 나눈 거야 지금? 두 개 끝. 다만 나눠진 사건에 대해서 얘 둘과 얘 둘을 구분하겠구나 정도까지만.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그럼 내가 보기 편하게 나눠줄게. 첫 번째 케이스를 어떻게 할 거냐면 A, B, C, D에서 얘가 홀수고 얘도 홀수고 얘도 홀수고 얘도 홀수로 나눠볼게. 괜찮죠? 여기까지. 근데 야, 이것 만족하면 돼. 짝수는 어떻게 돼야 돼? 무시해야지. 홀수 몇 개 있어? 7개. 홀수 7개, 짝수 6개. 그럼 몇 개 중에서 서로 다른 7개 중에서 중복해서 4개지. 나가 4개를 뽑으면 된다고. 그럼 끝난 거라고 이거는. 맞아, 아니야? 이거 할 수 있다고 애들이 다. 두 번째, 얘가 좀 어려워. 잘 봐. 이거 예쁘게 풀어. 봐봐. 우선 봐봐. 이거 A, B, C, D인데 요 놈이 지금 자음만 쓸게. 얘가 홀홀이고 얘가 지금 짝짝이야. 야, 근데 이거 조금 불안하지? 뭐가 이러면 안 된다? 어? 선생님, 그러면 얘 홀수 2개니까 서로 다른 7개 중에서 2개를 뽑고 서로 다른 6개 중에서 2개를 뽑는다 이러면 안 되는 거야? 7H2, 6H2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왜냐면 뽑았는데 얘가 만약에 1, 3이고 얘가 2, 3면 어떨 거야? 안 되잖아, 아무것도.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만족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지? 이런 고민을 할 바에 뭐 하면 된다? 사건을 나누면 되는 거야. 사건을 나눌 때 항상 뭘 체크하면 되냐면 얘들아, 기준만 생각하면 돼. 님들 입장에서 기준. 어떤 기준을 나누지? 아니, 중구난방 하면 안 되니까. 근데 잘 봐봐. 이걸 한 방에 푸는 답도 있긴 있는데 그 이따 얘기하고 필요 없어. 의미 없다. 그냥 내 자랑하는 거 이런 거 필요 없어. 님들이 풀 수 있어야 되니까. 그럼 얘를 어떻게 나누지? 이런 건 어때? 홀수 먼저 세팅하는 건 어때? 그러니까 내 기준이 그렇다는 거야. 홀수를 1, 3 세팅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2로 끝나지. 5, 7 세팅되면 6, 6, 7, 9, 8, 8. 1하고 3, 2 차이, 3하고 5, 2 차이, 5하고 7, 2 차이. 이 녀석들로 홀수를 세팅하면 안쪽에 들어갈 BC의 짝수는 그냥 하나로 그냥 끝나버리겠지. 그러면 그 경우가 몇 가지냐면 이렇게 세면 돼. 이렇게. 그게 몇 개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야. 그럼 얘가 6개 있는데 그 경우일 때는 한 개밖에 없다는 얘기지. 뭐가 세팅되는 건? 짝수가 세팅되는 건. 그럼 봐봐. 두 번째는 뭐 할 수 있냐면 홀수를 1하고 5로 세팅하는 거야. 아, 이게 사건을 나누는 거야, 얘들아. 니들이 그냥 나쁘게 얘기하는 노가다라고. 1, 5야. 짝수 두 개가 어떻게 세팅돼? 2, 4가 있잖아. 그럼 서로 다른 두 개 중에서 어떻게 하면 돼? 두 개를 세팅하면 되겠지. 이 두 개를 세팅. 그럼 뭐 하면 되겠어요? 2, H, 2로 세팅하면 되겠지, 이렇게. 근데 이렇게 되는 게 몇 개 있냐고. 1, 5, 3, 7, 5, 9, 7, 11, 9, 13 몇 개 있어 총? 5개. 끝. 이게 어려워? 사건 나누는 거라니까? 이 경험이 필요해. 그냥 뭘 하면 되겠니? 1, 7로 할게 이번에. 그럼 몇 개 들어있어?
3개. 그럼 서로 다른 3개에서 중복해서 2개를 뽑으면 되겠네. 이게 개념이잖아. 근데 이건 몇 개 있겠어? 세면 6, 5니까 4개겠지. 해봐. 하나, 둘, 셋, 4개 끝이야. 하나만 더 해줄게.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 1, 9 이렇게 가봐. 그럼 짝수 몇 개 있어? 2, 4, 6, 8, 4개 있잖아. 아, 서로 다른 4개 중에서 중복해서 2개를 뽑는 거구나. 그럼 몇 개 있어 그게? 3가지. 써줄게. 그냥 손 아파도. 그 다음 2가지겠지? 어떻게 해요? 1하고 11 이렇게만큼 차이 나는 거. 그럼 그때는 2, 4, 6, 8, 10 5개 있을 거 아니야. 서로 다른 5개에서 2개를 뽑는다. 마지막 하나 있겠네요. 어떻게? 이 새끼만큼 어떻게 되겠어? 한 가지 경우밖에 없을 거고 그냥 6개 중에 2개를 뽑으면 되겠지. 이렇게 중복해서. 이게 사건 나누는 거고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야. 잘 들어. 이거 아니어도 풀이는 엄청 많아. 원래 경우의 수 문제는 그래. 조합론이라는 걸 대학교 가면 배워요. 수학과에서. 애초에 조합론은 NCR, 이 combination이라는 하나의 의미로 엄청나게 많은 사례들을 다뤄. 원래 그렇다고. 경우의 수 문제는 그래. 그러니까 해설지를 보고 아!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그 최적의 풀이로 가면 안 돼. 뭐 한다? 결국 사건을 나눈다. 근데 뭐만 따져서? 기준을 따져서. 근데 그 기준이 난 뭐란 거야? 어차피 세팅되는 게 뭐야? 홀홀 짝짝이잖아. 그러니까 얘들의 기준으로 얘를 지금 묶은 거지. 근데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예쁘게 풀고 싶어하는 그런 게 있단 말이야, 항상. 근데 이게 한 번에 세질 수 있긴 있다. 사건 6개 중에서 중복해서 4개를 뽑으면 돼. 이거면 끝나, 사실. 근데 이런 걸 알 필요가 없어. 이게 뭐냐면 6H4라는 게 뭐냐면 짝수 6개 중에 4개를 중복해서 뽑는 거야. 하나만 보여줄게. 만약에 2, 4, 4, 6, 뭐 2, 2, 2, 6 이런 게 있잖아? 그냥 얘를 뽑은 건 맞는데 여기다가 내 맘대로 그냥 빼기를 써주는 거야. 그냥 여기다가도 내 맘대로 더하기 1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 뭐가 될 수밖에 없어? 1, 2, 2, 7이 될 수밖에 없겠지. 그러니까 내 말은 무슨 말이냐면 1, 2, 2, 7을 뽑은 것과 얘랑 똑같은 개수라는 거야. 이게 1대1 대응될 수밖에 없었어. 왜냐면 1을 빼주고 1을 더해주는 건 어차피 하나로밖에 대응이 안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만약 이렇게 되면요? 4, 4, 4는요? 이러면 되지. 그러니까 1을 빼주면 얘가 뭐가 돼? 3, 얘는 5가 되는 거니까 이거 맞잖아, 이거 맞잖아. 아, 된다. 이런 거 놀랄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그러면 안 된다고. 그 표정 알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된다고. 한 몇 년 공부해야 돼, 이러면. 니네들이. 나도 10년을 공부했는데. 이게 지금 되는 걸 만들어야 돼. 알았지?